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의 할 요리는 뭘까?
yunseotv choi.
오늘 무엇을 먹방 해볼 거니?
이거 가을 맞냐? yunseotv choi.
추운 줄 알았는데 다시 더워졌어. 야, 이거 시월까지 덥는 건 아니지? 불안합니다 정말. <laughs> 이거 가을 맞냐?
예.
가을하죠. 오랜만에. 아, 저 다이어트 하는데 아 하는데 너무 많이 끓었어요. 그래도 충분히 먹을 수 있습니다. 네. 먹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거 가을 맞냐?
예.
때문에 이게 구월 칠일까지라고 그렇게 돼 있어가지고 하, 진짜 그래서 빨리 끓인 거예요. 다행스럽게도 오늘 빨리 먹어야 돼서 네, 제 속안에 그냥 이거 넣어야 돼요 그냥.
이거 가을 맞냐?
<laughs> 참고로 일단 맛은 봤어요. 일단 맛은 봤는데 과연 이게 어떤 맛인지 확인해봤는데 베트남 쌀국수랑 조금 비슷해요. 네, 이게 칼국수가 좀 이게 또 굵다, 면이 좀 굵어요.
이거 가을 맞냐?
이게 면이 좀 굵거든요. 이게 이게 지금 농심 사장님이 제 유튜브 영상을 보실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네, 면은 합격이에요.
이거 가을 맞냐? yunseotv choi.
일단 잠깐만, 이거 국물이 국물 있어? 아니, 됐다. 이 국물이거든요. 이게 보이시면 보이세요? 국물? 아이고. 아, 카메라 말랑 같은 뻔네 진짜.
이거 가을 맞냐?
정말 어때요? 보, 보이죠 이제? 아, 이래야 보이지. 어? 이거 가을 맞냐? 예. 야, 칼칼하고 아주. 이거 가을 맞냐? 예. 이거 가을 맞냐? 예. 근데 전 좀 맵찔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매운 걸 그렇게 싫어하지 않는데, 그러니까 엄청 매운 거나 그런 것들을 뭐 맛있게 맛있게 느껴지긴 한데, 근데 이 국수 전 그냥 먹어요. 맛있어서.
묻으면 안 되니까. 보이세요? 이거 가을 맞냐? 예. 아, 면이 꼴쭉합니다. 면이 꼴쭉해요. 아, 카메라 줌 설정하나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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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알려주세요. 아, 제발. 이거 가을 맞냐? 예. 이거 가을 맞냐? 예. 뭐 근데 이거 먹고 또 운동할 거예요, 저는. 참 이상할 수도 있는데 <laughs> 네, 전 이상한 사람입니다. 의외로 이상한 사람이지만 아, 네. 어이구. 일단 먹, 먹도록 하겠습니다.
yunseotv choi.
이거 가을 맞냐? 예. 여기에다가 일단 밥을 넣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가을 맞냐? 예.
이거 가을 맞냐? 예. 이거 가을 맞냐? 예. 아, 뭐야 하죠? 이거 가을 맞냐 아니야? 예. 일단 치우도록 하겠습니다. 이 유통기한이 라면이 왜 구월 칠일이냐고 이게 어떻게 이게 아니 농심 뭐합니까? 아.